이천이십오 년 팔월에는 팔십일 년 닭띠에게 잊고 있던 기쁨이 다시 찾아오는 달이 펼쳐집니다. 작고 소박한 일상에서도 감사함을 깊이 느낄 수 있는 흐름이 이어지니 오랜만에 웃음 짓는 날들이 늘어날 것입니다. 요즘 몸과 마음이 같이 피곤하거나 기대한 만큼 일이 풀리지 않아 답답함을 느낀 분들도 많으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 시기에는 한 번만 시선을 바꿔보면 소중한 인연도 새롭게 맺어지고 잠자던 운도 깨어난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닫힌 길을 열어주는 행동과 복을 크게 키울 수 있는 지혜까지 알게 되실 거예요. 도움이 된다 느끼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밑에 소소한 고민이나 바람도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함께 공덕을 크게 키워봅시다. 먼저 팔십일 년생 닭띠의 이번 달 전체적인 운의 흐름을 전해드리겠습니다. 팔월은 바람결이 점차 선선해지는 시기라서 닭띠에게는 내면의 힘과 지혜가 조용하게 드러나는 달입니다. 올해는 을사년으로 나무와 불의 기운이 섞여 있습니다. 그 위에 갑신월, 즉 나무와 쇠의 성질이 함께 들어와 서로 다른 기운이 만나 조화와 조정이 일어나는 때가 됩니다. 닭띠라면 본래 금빛처럼 깔끔하고 바른 성향이 많습니다. 이번 달의 기운은 그 쇠의 성질에 나무바람이 더 씹혀져 일상의 새로움을 불어넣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불교에서는 서로 다른 마음과 생각이 부딪힐 때 참된 지혜와 자비가 나오듯이 이번 달은 내 마음에 있는 작은 고민들도 자연스럽게 풀릴 수 있는 힘이 생기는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주 명리학으로 풀어도 쇠와 나무가 만나는 구조에서는 서로 다름 속에서 배움이나 성장의 기회가 자라는 달입니다. 닭띠에게는 평소 갖고 있던 소신이나 원칙이 한층 더 빛을 발할 때입니다. 팔월 닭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일상생활이 한결 또렷해지고 오래 미뤘던 일에 추진력이 붙는다는 점입니다. 특히 집안일이나 직장일 또는 취미생활 등에서 작은 성과가 눈에 보일 수 있으며 내 뜻이 주변 사람들에게 자연스럽게 전달되는 흐름이 강해집니다. 지난달에 늘어났던 피로감이나 혼란이 이번 달에는 깔끔하게 정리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닭띠의 꼼꼼함과 결단력이 더 강해지는 달이니 평소보다 자신감을 가져도 좋습니다. 팔월에 반드시 해야 할 점은 머릿속으로만 생각하고 미뤄둔 일이나 마음에 담고만 있던 얘기를 직접 꺼내어 한번 정리해보는 것입니다.
닭띠는 원래 칼처럼 곧은 성품이라 마음만 먹으면 빠르게 실천에 옮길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이번 달에는 작은 계획도 직접 노트에 적어보거나 사람들과 상의하거나 새로운 결심을 해본다면 생각지 못한 좋은 결과가 뒤따릅니다. 또한 가까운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거나 소중한 사람들과 음식을 나누며 마음을 여는 것도 큰 복으로 이어집니다. 이번 달 닭띠에게 다가올 좋은 일로는 예기치 않던 곳에서 인정받거나 주변에서 고마움을 표현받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누군가의 작은 추천이나 오래 연락 없던 친구, 동료의 연락 등 그동안 기다렸던 좋은 소식이 들려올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처럼 닭띠의 본연의 모습이 드러나며 남들이 내 장점을 먼저 알아봐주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팔월에 놓치면 후회할 대박 신호로는 갑작스러운 만남이나 평소 하지 않던 제안, 혹은 새로운 경험의 기회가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처음엔 익숙하지 않아서 망설여질 수 있지만 이럴 때 한 걸음 용기를 내어 참여하면 다음 달에는 생각지도 못한 활력이 되고 작은 행운이 따라옵니다. 닭띠의 결단력과 융통성을 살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열리는 것이니 기꺼이 마음을 내어보시길 바랍니다. 조심해야 할 일이라면 지나치게 완벽하거나 깔끔하게 하려다 스스로를 몰아붙이는 경향입니다. 그러나 불교에서는 모든 일이 다 준비된 인연 따라 오고 가는 법이니 완벽하지 않아도 충분히 아름답고 실수 역시 배움이 된다고 여겨집니다. 혹시 실수가 있더라도 너그러이 받아들이며 너무 조급해하지 말고 내 마음을 따뜻하게 되돌아보면 오히려 더 큰 복이 찾아온다는 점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팔월의 닭띠는 내 마음을 정리하고 실천하는 것만으로도 이미 큰 복이 시작되는 흐름이니 조용히 힘을 모으고 때로는 소소한 즐거움도 누리며 자신만의 걸음으로 천천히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팔십일 년생 닭띠의 팔월 재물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팔월은 나뭇가지가 무성하게 뻗어나가는 시기와 같습니다. 들판에 시원한 바람이 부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새로운 기회가 일상 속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닭띠는 원래 깔끔함과 계획을 잘 세우는 에너지를 타고났지만 이번 달에는 그 성실함과 꼼꼼함이 돋보이는 시기입니다. 을사년의 나무와 불의 기운이 만난 속에서 갑신달의 싱그러운 변화의 바람이 더해지니 평소 숨겨두었던 작은 능력과 노력이 빛을 보게 됩니다.
닭띠에게 들어오는 팔월의 흐름은 마치 밭에 씨앗을 뿌려두고 기다리던 열매가 맺기 시작하는 모습입니다. 준비하던 일이나 조금씩 모아두었던 저축 혹은 마음에 품었던 계획이 실제로 성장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특히 이달 닭띠에게 좋은 점은 작은 수입이 쌓여가며 예기치 않게 들어오는 용돈이나 소소한 부수입이 도와주겠다는 점입니다. 주변에서 돕고 싶은 마음이 닿으니 평소보다 주변과의 관계에 웃음이 많아지고 그 속에서 따뜻함과 작은 선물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럴 때 가장 좋은 효과를 내기 위해 반드시 해야 할 일은 자신의 재정 상태를 다시 한번 점검해 보는 것입니다. 돈이 어디에서 새어나가고 있는지, 어디에서 뜻밖의 수입이 들어오는지 천천히 살펴보면 앞으로 돈이 더 잘 모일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됩니다. 또한 평소엔 생각하지 않았던 작은 절약이나 미뤘던 물건 정리, 중고 판매 등을 실천하면 뜻밖의 이익이 손안에 들어옵니다. 이번 팔월 닭띠분들은 가까운 친구나 오래된 지인과의 만남에서 좋은 기운을 많이 받게 됩니다. 우연한 만남 속에서 일거리가 들어오거나 새로운 제안이 들어와서 적은 힘으로도 실속을 채울 길이 열립니다. 특히 평소에 해보고 싶으나 망설였던 부업이나 소소한 온라인 거래 혹은 집안에 필요한 물건을 직접 손보는 일에 마음을 열면 생활비가 아껴지고 금전적으로 여유가 생기는 방향으로 흐를 수 있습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주변 사람이 갑자기 함께하자 혹은 이거 해보지 않을래 와 같은 제안을 할 때입니다. 이럴 땐 두려워하지 말고 작게라도 시도해보면 평소엔 상상하지 못했던 수입이 들어오는 복된 흐름이 시작됩니다. 조심해야 할 점은 한 번에 큰 돈을 쓰거나 충동 구매를 하는 행동입니다. 만약 실수로 계획에 없던 지출이 생겨도 작은 배움으로 여기고 다음부터는 더 현명하게 지키고 모을 수 있는 계기가 됩니다. 긍정적으로 지출을 관리하면서 소중한 기회가 될 만한 곳에 투자하는 마음가짐을 가지면 이번 달 이후에도 복이 자연스럽게 쌓이게 됩니다. 마음이 편안해야 재물이 머문다는 부처님의 가르침처럼 욕심을 버리고 작은 기쁨과 평온함을 찾아 실천하면 팔월의 닭띠 재물운은 한층 더 든든해질 것입니다. 이제 팔십일 년생 닭띠의 팔월 당첨운에 대해 해석해 보겠습니다. 이번 팔월은 자연이 가을을 준비하는 길목이라 마음에도 서늘한 기운이 스며드는 시기입니다. 닭띠에게는 금빛 들판처럼 한 해의 수확을 점검하는 흐름이 찾아옵니다. 특히 을사년과 갑신월의 만남에서는 바람이 시원해지듯 생각도 뚜렷해지고 세상에서 내 목소리가 잘 전달되는 분위기가 형성됩니다. 닭띠는 언제나 꼼꼼하고 예리한 기운을 가진 띠인데 이번 팔월에는 그런 본래의 특성이 한층 선명하게 빛을 발하게 됩니다. 사주의 움직임을 바라보면 갑신월의 신은 금의 기운이 아주 든든한 자리라 닭띠와 잘 어울려 서로를 도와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마치 한 송이 국화가 바람과 햇살을 동시에 받아 풍성해지듯 닭띠의 마음과 일상에도 든든한 동반자가 나타나주는 흐름입니다. 닭띠에게 이번 달 가장 좋은 점은 자신만의 강점을 드러낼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진다는 것입니다. 그동안 남몰래 갈고 닦았던 실력이나 오랜 취미 혹은 작은 재주가 주변 사람들에게 자연스럽게 알려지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주변에서 닭띠의 꼼꼼함과 섬세함을 높이 사서 돕거나 응원하는 이들이 늘어나게 되니 혼자라 느껴졌던 순간에도 따뜻한 손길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 달에는 꼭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나의 의견을 조심스럽게라도 꺼내서 가까운 사람들과 솔직하게 마음을 나누는 것입니다. 불교에서는 마음을 나누면 공덕이 된다고 하지요. 닭띠는 평소 자신을 많이 드러내지 않지만 이번 달만큼은 말 한마디, 작은 행동 하나에 복이 들어오는 구조가 됩니다. 또한 매사에 정돈된 마음으로 주변을 한 번 더 살피는 습관을 가져보면 작은 일에서부터 복이 쌓여 큰 운으로 바뀌는 흐름이 나타납니다. 이번 달 닭띠분들에게 특히 좋게 다가올 일은 오랜 기다림 끝에 반가운 답이나 소식이 찾아오거나 그동안 미뤄졌던 계약이나 만남이 성사되는 기쁨입니다. 사주상의 금기운 덕분에 안정적이고 믿음직한 사람 혹은 새로운 기회가 찾아와 금전적 이득이나 명예의 기쁨을 맛볼 수 있으니 조용히 준비해온 일들이 서서히 이루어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달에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상대방이 먼저 연락하거나 오랜 친구가 도움을 요청하는 순간입니다. 이럴 때 작게라도 정성을 보인다면 그 인연이 복처럼 내 삶에 다시 돌아올 뿐 아니라 예상치 못한 행운이나 정보를 얻게 되는 구도가 형성됩니다. 자신의 재능을 사소한 부탁이라도 기꺼이 나눠주면 큰 보답이 뒤따르는 흐름이니 작은 기회 하나도 소홀히 넘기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한편 조심해야 할 부분도 있습니다. 이번 달에는 지나치게 예민하게 굴거나 타인의 실수를 마음에 담아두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불교의 가르침처럼 모든 것은 흘러가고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니 너그러운 마음을 조금 더 내어주고 한 발짝 물러서서 상대를 이해한다면 오히려 내 사람을 늘릴 수 있는 값진 과정을 겪게 됩니다. 혹시 마음이 불편해지는 상황이 오더라도 따사로운 햇살 한 줄기처럼 살짝 미소 지어 보이면 작은 오해도 금방 따뜻한 인연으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이제부터는 팔십일 년생 닭띠의 이번 달 재물운을 높여주는 색상이 무엇인지 전해드리겠습니다. 닭띠분들에게 팔월은 자연의 기운이 변화하면서 새롭게 마음을 정비하고 활기를 얻기에 참 좋은 달입니다. 이번 달을 이끄는 힘은 나무처럼 곧은 기운과 맑은 바람이 더해진 모습입니다. 그래서 팔십일 년생 닭띠에게 잘 어울리는 색상으로는 옅은 하늘색과 은은한 초록빛 이 두 가지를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밝고 맑은 색은 마음을 가볍게 하면서도 닭띠의 원래 타고난 깔끔하고 정확한 성향에 안정감과 명확함을 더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집안에 작은 화초를 두거나 하늘색이 가미된 소품을 가까이에 두면 마음이 한결 맑아지고 자연스럽게 좋은 기운이 모이게 된답니다. 왜냐하면 갑인월엔 맑은 나무 기운과 신선한 바람이 만나는 달인데 닭띠는 원래 깨끗하고 조용한 에너지와 잘 어울립니다. 이번 달엔 들어오는 기운이 복잡하지 않고 한층 정돈되어 흐르기 때문에 일이나 가정에서 복잡했던 문제들이 새로운 해결의 실마리를 찾게 됩니다. 닭띠분들의 꼼꼼함과 솔직한 성정이 이 시기에는 특히 빛을 발하게 되고 주변 사람들도 그런 닭띠의 진심을 더 잘 알아보게 됩니다. 자연스럽게 협력도 잘 되고 소소한 재물운이 따르고 생각하지 못했던 복이 들어오는 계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잊고 있던 물건을 찾거나 친구에게 고마운 선물을 받는 것처럼 작지만 기쁜 일이 이어집니다. 닭띠는 이번 달에 평소보다 한결 마음이 편안해지고 실수나 걱정도 줄어드는 흐름입니다. 귀한 인연이나 작은 기회가 다가오더라도 욕심내지 말고 평소대로 바르고 성실하게 행동한다면 그 자체가 복이 됩니다. 혹시 진행 중이던 일이 조금 느리게 흘러가더라도 기다리고 인내하는 마음이 이 달에는 특히 좋은 결과로 이어집니다. 자연에서 새싹이 자라듯 조급하지 않게 한 걸음씩 나아간다면 더 튼튼한 결실을 경험하게 되는 흐름입니다. 또한 하늘색과 초록빛은 닭띠의 집중력을 높여주면서 마음의 안정감을 주므로 중요한 결정이나 선택의 순간에 지혜로운 판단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평소보다 긍정적인 마음을 갖고 좋은 에너지에 몸을 맡기면 무리 없이 좋은 흐름이 이어질 것입니다. 이처럼 팔월의 자연스러운 변화 속에서 닭띠분들은 자신의 본래 성품에 더욱 가까워지고 주위에서도 그 밝고 곧은 기운을 잘 알아봐주니 기분 좋은 소식과 보람 있는 일이 차곡차곡 쌓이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팔십일 년생 닭띠의 팔월 돈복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여름의 기운이 무르익는 팔월에는 닭띠 여러분의 에너지가 세상 밖으로 아름답게 드러나는 시기입니다. 닭띠는 원래 진취적이고 정리정돈을 잘하며 깔끔함 속에 복이 피어난다고 여겨집니다. 이번 팔월의 흐름을 살펴보면 나무의 힘과 바람의 움직임이 어우러지는 달이라 닭띠에게도 새로운 기회의 문이 열리는 느낌이 두드러집니다. 자, 이 시기에 돈복을 불러들이기 좋은 풍수 물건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는 맑은 유리컵에 깨끗한 물을 담아 집안의 동쪽 창가나 책상 위에 두는 것입니다. 투명한 물은 마음의 맑음과 재물의 흐름을 함께 상징합니다. 이 달은 물과 나무의 조화가 복을 돋우기 때문에 집안의 물의 기운이 순환하게 해주면 닭띠의 재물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둘째로는 한 송이 해바라기나 노란색 꽃을 식탁 또는 현관 쪽에 두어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해바라기는 태양을 바라보며 늘 밝음을 상징하니 금전운의 근원이 되는 밝고 기운찬 기운이 닭띠 머리 위로 따스하게 내릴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동전 모양의 장식품이나 작고 동그란 돌을 서랍이나 지갑에 넣어두는 방법입니다. 둥근 것은 완성, 풍요를 의미하니 재물복이 원활하게 들어오는 통로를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다고 전해집니다. 이번 달 닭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끊겼던 인연이나 예전 동료와의 연락이 쉽게 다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주의 흐름이 닭띠 자리로 모이고 주변에서 자연스럽게 필요한 제안이나 도움의 손길이 들어오니 혼자서 고민하지 말고 작은 일도 주변에 이야기해 보시길 권합니다. 닭띠가 가진 명랑함과 배려심이 오히려 복을 더 크게 불러오기에 도움과 인정을 받기 쉽고 의외의 자리에서 생각지 못한 금전적 이득도 만나게 됩니다. 마음 한켠에 걱정이 있어도 이번 달에는 현실에 대한 불안보다 긍정적인 마음과 변화에 대한 열린 태도가 금전복을 키워줍니다. 그래서 평소보다 조금 더 용기 내어 움직이고 남과의 대화 안에서 내 생각을 나누는 일, 새로운 취미나 관심사를 시작해보는 것도 큰 복으로 이어진다고 보면 좋겠습니다. 복은 멀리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 작은 생활과 생각의 변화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이번 팔월에는 웃는 날이 많아지도록 마음을 밝고 단단하게 다스려 보세요. 그러면 복이 내 곁에 머무는 경험을 자연스럽게 하시게 될 것입니다.